안녕하십니까. 남양농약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늘 설명할 부분은 하우스는 지금 진행이 돼서 <clears throat> 수정 단계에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수정 단계에 들어가 있는데 지금 비가림 재배, 노지 비가림 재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조금 있으면은 이제 신초가 발화가 됩니다. 자, 신초가 발화가 되는데 이 과정에서 문제점이 있습니다. 자, 신초가 발화가 될 때 가장 유의해야 될 점이 냉해입니다. 자, 냉해 예방을 철저히 하시기 바랍니다. 엽면 시비로는 지금 이제 물이 그치면은 살균 살충 소독을 해야 됩니다. 살균 살충 방제를 해야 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농약을 치면 됩니다. 농약을 치면 되지만은 이 냉해에 대해서는 이 농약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인위적으로 노도섬을 해조 추출물을 섞어서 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은 방법입니다. 근데 또 그것만 가지고 해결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 냉해라는 거는 갑자기 영하로 떨어지면은 작물이 바로 타격을 봅니다. 그래서 냉해에 철저히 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요즘에 노지에 측면 개폐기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한 주간 그 주에 일기예보를 잘 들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주 중에 밤 기온이 상대적으로 상당히 낮다. 예를 들어 영하권으로 떨어진다든지 아니면 영도권, 영도 정도 이런 식으로 떨어진다면은 미리 가셔서 개폐기는 다 내려 놓으셔야 되고, 두 번째는 영하권으로 떨어진다 이러면 적당한 수분을 공급을 하셔야 됩니다. 이 비가림 안에도 습을 유지를 시켜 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셔서 냉해를 방제를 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냉해 방제에 대해서는 몇 가지 더 있는데 그 부분은 나중에 저한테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 제가 상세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제가 설명할 거는 이 작물을 재배하는데 모든 작물이 다 그렇습니다. 비료를 많이 쓰십니다. 영양제를 많이 쓰시는데 또 그걸 써야 작물이 되기 때문에 비료를 많이 쓰십니다. 근데 그 비료들을 어떤 비료를 어떤 시기에 어떻게 넣어야 되는지 그 부분을 정확하게 판단하고 정확하게 넣으셔야 됩니다. 자, 그 비료가 필요가 없는데 그 부분을 관주를 했다든지 아니면 엽면 시비를 했을 경우에 도리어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 비료도 그 시기에 맞게끔, 그 작물에 맞게끔 적당하게 적절하게 시비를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제가 설명해 드릴 저 비료 중에 우선 먼저 첫 번째 질소에 대해서 설명을 오늘은 해드리겠습니다. 자, 질소는 모든 부분에 관여를 합니다. 질소가 단지 성장만 할 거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질소는 모든 부분에 관여를 합니다. 자, 일단 뿌리 발근에도 관여를 하고, 그리고 성장에 관여를 하고, 그리고 잎의 엽록소에도 관여를 합니다. 그래서 질소는 포도나무에 가장 필요로 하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질소 공급을 적당하게 하셔야 되는데, 그 질소도 역시 그 작물에, 내 작물에 맞게끔 시비를 하셔야 됩니다. 무턱대고 질소도 줘야 된다 해서 무턱대고 주시는 게 아닙니다. 그 내 작물에 맞게끔 시비를 하시는데, 자, 질소를 적당량이 들어가면은 나중에 생식생장으로 전환하는데도 질소가 필요로 합니다. 생식생장으로 전환을 해서 과일이 굵어지는데도 이 비대되는 부분에서도 질소가 어느 정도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질소는 절대적으로 필요한 비료입니다. 자, 그런데 질소가 예를 들어 과잉이다, 너무 많이 주셨다, 이렇게 되면 어떤 현상이 생기는가 하면은 일단은 잎이 커집니다. 잎이 너무 커져도 안 되는데 잎이 커지고, 두 번째는 수분이 많아집니다. 이 나무나 잎에 수분이 많아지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웃자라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인산하고 가리가 흡수가 돼야 되는데 방해를 합니다. 그래서 꽃눈 분화하는데 꽃이 펴야 되는데 그 부분을 상당히 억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수정이 잘 안되고 낙과가 되는 겁니다. 수정이 잘 안되고, 질소가 많으면은 질소가 많아서 웃자라서 그냥 낙과되는 게 아니라 인산부터 가리, 다른 성분들을 방해를 해서 흡수를 못하게 해서 그래서 낙과를 시킵니다. 자, 더크리하고 예를 들어 저 지베린을 담갔는데도 흐르는 부분이 세력이 너무 세서 다른 부분에 영양소가 고루 못 들어가서 낙과를 시키는 겁니다. 자, 이런 문제점도 생기고, 그리고 수분하고 이파리가 커지면은 병해에도 상당히 약해집니다. 병이 잘 걸릴 수가 있어요. 노균병부터 시작해서 병에 상당히 취약해지는 그런 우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질소는 적절하게 공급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질소가 많을 경우에는 나중에 포도나무 등숙이 진행이 됩니다. 자, 등숙이 진행이 돼서 당을 축적을 해서 당도를 내고 숙성을 시켜야 되는데 그 부분도 질소가 과잉일 경우에는 차단이 돼 버립니다. 자, 잎에 광합성 촉진을 해서 동화양분을 축적을 해서 과일로 보내야 되는데 과일로 보내지질 못합니다. 당을 형성이 안 돼요. 자, 잎에도 몇 브릭스의 당이 있습니다. 그 당이 형성이 돼야 과일에 제대로 된 당을 전달이 됩니다. 그래서 과일이 당이 형성이 되는데 잎이 질소가 너무 많으면은 잎에 당이 없습니다. 당이 형성이 안 돼요. 자, 그런 현상도 있기 때문에 등숙이 들어오고 나서 수확기에 가까울수록 질소 부분을 너무 많이 남용하시면은 열과도 될 뿐더러 당이 형성이 안 됩니다. 자, 그런 부분을 알고 시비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질소가 많으면은 너무 성장을 하다 보면은 이 송이를 물고 있는 꼭지, 이 줄기, 송이 줄기 부분이 짧아집니다. 길어지지가 않아요. 길어질 거라 생각하는데 도리어 짧아집니다. 성장을 하다 보니까 양분이 그리 뺏겨서 이게 길게 늘어나질 않습니다. 그리고 굵어집니다. 원래 샤인머스켓이 이 송이가 줄기가 길고 적당한 굵기가 돼야 되는데 이게 너무 굵어지면은 이 송이 줄기에 등숙이 들어와야 되는데 갈색으로 등숙이 들어와야 됩니다. 근데 등숙이 들어오질 않고 조금 들어오다 거기서 멈춰버립니다. 이렇게 되면은 당도가 생성되지 않습니다. 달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질소가 너무 많으면은 이게 꼭지는 짧은 반면에 굵어지고 납작해집니다. 납작해지면서 이렇게 삐뚤어서 돌아갈 수도 있어요. 돌아갈 수도 있고 송이는 낙과가 돼버리고, 그러니까 내가 수정을 했는데 꼭지가 적당한 굵기로 내려와야 되는데 너무 굵고 또 그걸 지나쳐서 이 납작해지고 약간 삐뚤어지고, 이거는 질소가 너무 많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럴 때는 질소를 빼셔야 돼요. 자, 빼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그런 부분은 차후 제가 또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질소라는 성분이 아주 필요로 하는 성분인데 너무 과잉을 했을 때 또 아주 문제가 되는 그런 성분입니다. 그래서 이 질소는 잘 알고 잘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질소가 또 많을 경우에 이 대는 가늘고 매디는 길고 그러면서 이게 가늘 수가 있습니다. 자, 가늘 수가 있는데 이거는 수분과 단지 질소만 많이 공급이 됐습니다. 다른 양분이 같이 공급이 되면은 대도 굵고 매디가 좀 길어도 다른 양분이 같이 공급이 되면 매디가 굵고 단단해집니다. 근데 단지 질소와 수분만 많아지면은 매디는 길고 가늘며 부드러워지고 물러집니다. 자, 이러면은 더욱더 병에 취약해질 수가 있습니다. 취약해지고 모든 문제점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매디가 샤인머스켓은 기본적으로 자옥이나 캠벨보다 매디가 훨씬 깁니다. 훨씬 길어요. 훨씬 길다고 해서 20cm가 넘어가면은 안 됩니다. 20cm가 넘어가면 이거는 무조건 도장이에요. 무조건 도장입니다. 자, 샤인머스켓은 20cm 이하, 한 18에서 16cm가 가장 적당합니다. 그래서 밭에 가셔서 수분을 공급을 했을 때 매디가 너무 길게 빠진다 이러면은 수분 공급도 조절을 하셔야 됩니다. 이런 부분들도 신경을 쓰셔야 돼요. 그리고 질소가 너무 많아서 너무 빠른 성장을 하게 되면은 또 어떤 문제가 있는가 하면은 바로 수관이 넓어집니다. 체관은 좁아지고 수관이 넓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수분과 질소는 잘 빠는데 체관에서 해야 될 역할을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런 문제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신초가 발화가 돼야 되는데 주지에서 전부 단초전지를 하셔가지고 주지에서 이 발화가 돼야 되는데 발화가 잘 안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럴 때는 적당량의 질소가 들은 영양제를 그 눈 쪽으로 보고 쳐주시면은 또 발화에도 도움을 상당히 많이 줍니다. 예전에는 요소를 녹여서 친 분들도 있습니다. 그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신초 발화가 잘 안 될 때는 질소분을 눈 쪽으로 해서 엽면 시비로 쳐주시면은 발화에도 도움을 많이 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대부분의 이 농가분들께서 모르시는 부분이 있는데 바로 생리장애입니다. 잎에 생리장애가 오면은 좀 얼룩덜룩하게 엽록소가 제대로 퍼지질 않습니다. 자, 이 부분도 질소 <clears throat> 때문에 그럴 확률도 상당히 높습니다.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질소가 고도성장을 하다 보면은 다른 양분들이 미처 같이 따라 올라오지를 못합니다. 성장은 빨리 됐는데 다른 양분들이 미량요소부터 시작해서 다른 양분들이 같이 따라 올라오지를 못하니까 잎에서 양분 결핍이 오는 겁니다. 바로 미량요소 결핍이 오는 거예요. 칼슘부터 시작해서 고토, 망간, 철 다 결핍증이 옵니다. 그러면서 생리장애를 일으키게 되어 있습니다. 환경적인 요인도 있지만은 가장 큰 거는 질소 때문입니다. 질소를 너무 과잉 시비를 했었을 때 너무 빠른 성장을 하다 보면은 그런 생리장애를 가장 유발을 시키는 게 바로 질소입니다. 그래서 이 질소를 적절하게 시비를 하셔야 됩니다. 이 생리장애가 오면은 그거는 그의 농사를 지으시는데 상당히 문제점이 많아집니다. 이런 점을 항상 신경 쓰고 유의하시고 하셔서 비료를 공급하실 때 거기에 맞게끔 공급을 하시면 됩니다. 자, 질소, 인산, 가리, 4대 원소의 그 뒤에 미량요소, 미네랄, 탄수화물 여러 가지 성분들이 있는데 이 모든 게 그 시기에 맞게끔 적절하게 공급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일단 오늘은 질소라는 성분에 대해서 여기까지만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 외에 질소가 하는 역할들도 많고 그 외에 다른 과잉이 됐다든지 질소 성분이 너무 부족하게 됐다든지 또 너무 부족하면 또 문제점이 따르는 또 여러 가지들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오늘 다 설명을 해 드릴 수는 없고 다음에 제가 다른 또 비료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해 드렸다고 해서 적절하게 그 시기에 맞게끔 적절하게 공급을 못할 시에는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그 시기를 적절하게 공급을 하기가 좀 힘이 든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에게 문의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제가 아는 선에서 다 상담을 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신초 발화시 냉해 방지. 자, 첫 번째, 신초 발화시의 냉해 방지 철저히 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자, 농사의 시작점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철저하게 예방을 하시고, 두 번째는 이 비료 시비, 특히 질소라는 이 성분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 잘 대비를 하시고 잘 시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는 제가 또 다른 내용으로 해서 찾아뵙겠습니다.